안녕하세요. 어, 낙곱새티비의 포세이돈입니다. 저는 노물 방파제에 오늘 벵에돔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 제가 벵에돔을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어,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어, 여기 경치가 너무 예뻐서 잠깐 경치 구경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어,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밑밥을 조금 뿌려 주었고요. 자, 캐스팅 했습니다. 파도가 조금 있는 날씨여서 멀리 캐스팅을 할 수가 없었고, 어, 거의 방파제 끝자락에서 어, 낚시를 진행하였습니다. 자, 경치 아주 좋죠. 어, 옆에도 여러 조사님들이 안전하게 구명조끼를 착용하시고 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예신이 오고 히트! 네. 자, 한 마리 걸었죠. 자, 자, 아, 손맛이, 아, 손맛이, 이야, 손맛이 끝내주죠. 아, 좋습니다. 자, 끌어올리니까 에헤이. 자, 크기가 아주 상당하죠. 아, 쪼매한 거 한 마리 잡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역시 방파제 끝쪽에서 낚시를 하다 보니까 방파제 낚싯줄이 쓸려서 어, 채비를 한번 날려 먹었죠. 자, 미리 준비해놨던 다른 낚싯대 채비로 마지막 캐스팅 진행했습니다. 자, 밑밥을 뿌려주고, 자, 한 번 더 뿌려주고, 자, 걸었죠? 아, 좋습니다. 자, 자, 손맛이, 아, 손맛이, 손맛이, 어, 조그만하죠? 작은 벵에돔 한 마리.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용한 채비 설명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면사 매듭을 한 이 미터 정도에 달았고요. 반달구슬, 그리고 원형 발포찌, 그리고 제로찌, 조수고무 순으로 달았습니다. 어, 일반적인 채비와 조금 다른 부분은 이렇게 발포찌를 달아서 조금, 어, 예민한, 어, 입질을 받아볼 수 있는 어떤 부분인데요. 이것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낚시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이 처음 촬영이다 보니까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